네, 제일 회 더 캠프 PC방 캠스파컵 LeagueofLegend 대회 결선의 현장 수원대점 점주님을 모시고 인터뷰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역 예선에 이어서 결선도 성황리에 그리고 더 높은 수준의 경기를 보여주며 무사히 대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큰 경기를 마치신 소감과 캠스파컵 우승팀에게 축하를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아침 일찍부터 멀리서 오신 분들이 우승하셨는데 너무 멀리서 오셔가지고 이제 피로감도 적지 않으셨을 텐데 재미난 전략이랑 매너 게임으로 우승까지 하셔가지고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게임 종목들이 캠스파컵에 개최가 된다면 어떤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어, 우선 가장 저희 피씨방에서 게임 많이 하시는 뭐 배그나 오버워치, 뭐 요즘에 피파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요즘 급상승하고 있는 추억의 카트라이더 같은 것도 저희 겜방에서 적게 아마 대회 진행을 한번 진행해 볼 예정, 예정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대회에 많이 도움을 주신 더캠프 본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항상 지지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본사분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큰 게임 대회를 개최해 주셔서 각 지역에 있는 점주님들이나 직원분들이 대회에 참가하시는 분, 참가하시는 선수분들이랑 좀 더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캠프 피씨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대회 진행에 많은 도움을 주신 점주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이상으로 대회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레이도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